안녕하세요. 메아리다육입니다. 어, 요번 주에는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그래서 지난주에 추워서 못 보내던 아이들 어제 오늘 다 배송을 마쳤습니다. 예, 잘 들어갔으면 예, 잘 들어갔다고 소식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되어서 몇 가지 올려드릴까 합니다. 꽃이 정말 화려하죠? 예, 스카프 꽃들 너무 예쁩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몇 가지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어, 요 아이 먼저 갈게요. 요 아이는 이제 어, 이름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타르가란 아이예요. 타르가. 타르가란 아이고 어, 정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보라보라한 아이예요. 타르가 이렇게 꽃도 예쁘고 보시면 꽃대가 뭐 엄청 나옵니다. 지금 요 안에 보세요. 빠글빠글빠글 나오죠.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지금 꽃이 이렇게 두 대가 올라와서 피었고 이렇게 예쁜 멋진 꽃입니다. 이런 아이고요. 어, 근데 꽃은 배송 중에 빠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활짝 핀 아이들은 어, 어느 정도 피어서 시간이 지나면 떨어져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핀지 이렇게 된 아이들은 가면서 빠질 수가 있다는 거 알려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꽃을 보시면 되죠. 첫 번째 꽃은 이제 빠지면 만약에 여기 새로 올라오잖아요. 얘는 이제 피는 중이잖아요. 여기 이제 화형이 여기 달렸어요. 이렇게 커지는 아이니까 얘가 이제 필 때 기다리고 이 밑에도 계속 나오고 있죠. 꽃대가 예, 빠글빠글. 얘네 완전히 꽃다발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타르가 타르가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예, 이거 아주 좋습니다. 타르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타르가 이만 오천 원이고 어, 종이컵 비교하실 때 요 정도 크기가 됩니다. 사이즈 요 종이컵 보세요. 요게 한 구, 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종이컵보다 크죠? 예. 타르가 십일 번 예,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아이, 얘는 이제 퍼플걸이라는 아이예요. 어, 색상은 거의 같은데 이제 무늬가 약간 다르죠? 그래서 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퍼플걸이에요. 퍼플걸. 꽃이 정말 예쁘죠? 이것도 핀지 꽤 됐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너무 꽃이 무거워서 여기 넘어가길래 철사로 이렇게 받쳐놨어요. 이것도 가면서 빠질 수 있어요. 요거 핀지 요 옆에도 있는데 얘도 얘도 거의 핀지 꽤 된 것 같습니다. 얘도 빠질 수 있고요. 요 꽃을 보시면 되죠. 이제 요거 올라오면 예, 두 번째 꽃을 보시고 화려한 거, 예, 요거 이제 곧 피어나겠죠? 이제 받으시면 요 꽃을 키워서 보시면 돼요. 자, 안 빠지고 갈 수도 있지만 빠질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요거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 퍼플걸, 얘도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이렇게 꽃이 예쁜 아이. 예. 얘도 이 밑에 꽃대 올라오고 있죠? 쭉쭉. 예. 여기 밑에도 나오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 자, 됐죠? 종이컵 비교하실 때 얘도 구, 오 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퍼플걸이었어요. 자, 다음은 어, 예쁜 아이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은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거는 어, 꽃이 요렇게 예뻐요. 요거는 어, 엔젤키스라는 아이예요. 엔젤키스. 엔젤키스라는 아이고요. 보시면 꽃이 이렇게 예뻐요. 엔젤키스 꽃이 지금 꽃대 엄청 나왔죠? 이렇게 세 대나 올라와서 요 밑에도 잡혔죠? 여기 옆에도 예, 엔젤키스 꽃이에요. 자, 이 정도면 굉장히 튼실하죠? 튼실하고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잎은 어, 이렇게 다듬은 흔적이 있어요. 이걸 잎꽂이하고 딴 게 아니라 이제 끝이 이렇게 노랗게 될 경우에 요런, 요런 부분을 따내는 거예요. 요거 다른 꽃인데 요렇게 요럴 경우에 살짝 다듬어져서 그렇게 되는 거지, 이걸 뭐 잎꽂이 하려고 막 잘라낸 건 아니에요. 다듬은 거예요. 그리고 꽃이 이렇게 많이 피면 잎은 잎이 실하면 꽃대가 많이 안 올라온대요. 그래서 잎이 짧은 게 좋대요. 꽃을 많이 피우려면. 그래서 영양분이 잎으로 다 가버리니까요. 꽃으로 갈게. 그래서 꽃 볼 때는 잎이 짧은 게 좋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엔젤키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정말 이거는 엔젤키스 누가 하셔도 아주 좋아요. 꽃대도 많이 올리고 튼실합니다. 예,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아, 요거는 한 팔, 팔 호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팔 호분 정도. 예, 종이컵 사이즈만 하죠. 예. 아까 요거 퍼플걸이나 타르가는 구 호분이고 요건 팔, 팔 호분이에요. 그렇지만 아주 튼실하죠. 꽃대도 쫙쫙 올라가고. 예. 엔젤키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크기 모르시면 요거 종이컵 사이즈하고 아, 어, 화분이 요 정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엔젤키스였어요. 음. 이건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엔젤키스. 자, 그리고 다음은 십사 번은 음, 앙크르누아예요. 얘는 십사 번은 음, 꽃을 보여드릴게요. 어, 앙크르느와 꽃이 이렇게 독특하죠? 예, 앙크르누아예요.
자, 이렇게 이런 아이. 꽃이 아주 어, 검은 보라에 가까워요. 앙크르누아고 요거 가격 조금 다운시켰어요. 앙크르느와 요거 어, 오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네, 앙크르느와 오만 원에 드릴게요. 자, 요거는 십사 번이에요. 십사 번. 어, 안에도 보시면 꽃대가 계속 나오죠. 이렇게 앙크르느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 꽃대 나오고 있어요. 밥도 이렇게 좋죠? 네. 어, 요거 어, 화분 비교할게요. 앙크르느와. 자, 이 정도 앙크르누아는 어, 이 정도 됩니다. 화분 사이즈 아담한 사이즈죠. 네. 요, 요 정도 십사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앙크르느와 오만 원. 네, 오만 원. 아주 네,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앙크르누아였고요. 자, 다음은 어, 요 아이 갈게요. 요 아이. 요 아이는 오데사에서 온 선물이에요. 오데사에서 온 선물. 어, 꽃을 어, 흔들리지 않게 보여드릴게요. 오데사에서 온 선물. 요거는 십오 번이고요. 어, 가격은 어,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꽃이 이렇게 예뻐요. 정말 어, 아, 아주 엷은 노랑과 핑크색 이렇게 합쳐져 있네요. 오데사에서 온 선물. 자, 이렇게 됐죠? 꽃이 네. 오데사에서 온 선물. 꽃 너무 예쁘죠? 네, 십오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도 꽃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죠? 안에서 꽃대 올라오고 있고, 예, 잎도 튼실하죠? 예. 오데사에서 온 선물 십오 번입니다. 어머, 꽃이 어쩜 이렇게 다 다양한지 얼굴이 다 달라요. 오데사에서 온 선물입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자, 십오 번이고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자, 사이즈는, 어, 화분 사이즈는, 어, 거의 팔, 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같아요. 이렇게 대충, 예, 종이컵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종이컵. 그 정도 사이즈예요. 오데사에서 온 선물 사만 오천 원. 자, 십오 번이었고요.
십육 번은 요 아이예요. 십육 번은 가을 공원 산책이라는 아이예요. 가을 공원 산책. 예, 요거는 어, 사만 오천 원에 드렸었는데 오천 원만 다운시켜 드리겠어요. 이거 먼저 소개시켜 드렸던 건데 요거 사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오천 원 할인. 가을 공원 산책. 잎도 튼실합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도 이렇게 있고, 예, 꽃대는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더 여기 하나 이렇게 물려 있고, 예, 두 개나 물려 있죠. 그래서 가을 공원 산책이고요. 번호는 어, 십육 번, 십육 번이고, 자, 꽃대 물려 있습니다. 가을 공원 산책 꽃도 정말 예쁘죠? 예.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할인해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사만 원. 가을 공원 산책 십육 번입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자, 얘는 요리 가고요. 이제 꽃이 곧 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은 음, 요 아이예요. 요 아이인데 유에이 라임이에요. 라임인데 어, 꽃이 핀지가 얘는 꽃대 보세요. 엄청 실하게 많이 올라왔죠. 요건 벌써 진 거죠. 두 개는. 요거는 이제 요것도 거의 떨어질 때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다 돼갖고 어, 핀지가 오래된 거예요. 근데 여기 꽃대가 새 꽃대가 많이 올라오죠. 새로 필, 필 꽃들이 요거 이제 보시면 되죠. 요거 정말 꽃대도 많고 튼실합니다. 라임 정말 좋습니다. 유에이 라임. 예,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유에이 라임 꽃대 많은 아이. 자, 이렇게 보시면 잎도 튼실하고 꽃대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유에이 라임. 예, 입장 보시고요. 이렇게 유에이 라임 꽃대가 아주 튼실튼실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리고 어, 보시면 이걸 보여드리려고요. 자, 보실 때 어, 요 꽃대 보세요. 자, 요건 이제 거의 다 폈잖아요. 요거 씨 바드, 씨 파종을 안 하실 분은 요것도 다 됐고 요것도 이제 됐으니까 여기를 요 정도를 잘라 주시면 돼요. 요거 파종 안 하실 분은 필요 없잖아요. 그럼 요거 잘라내시고 파종하실 분은 요거 어, 키우시면 되고요. 그러면 얘를 잘라내면 얘네들이 더 빨리 피어요. 얘네들이 이리 갈 영양분을 얘가 이제 먹게끔 잘라주는 거죠. 예, 요, 요 꽃대를 피게, 피우기 위해서 예, 요 필요 없는 부분은 음, 잘라내시면 돼요. 유에이 라임이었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 이거 정말 좋아요. 예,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 유에이 라임.
예, 꽃이 어, 훨씬 노란색이 있는데 지금 핀지가 오래돼서 약간 화이트에 가깝게 돼 있어요. 자, 십칠 번이었고요. 유에이 라임 십칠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음, 열여덟 번 갈게요. 열여덟 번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얘는 좀 뒤로 가고. 자, 열여덟 번은 제오스예요. 제오스. 제오스. 어, 여기 제오스 꽃을 보시면 어, 정말 예쁘죠. 제오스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오스 꽃이 아주 풀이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자, 제오스. 그리고 음, 디에스종이고요. 요 밑에 꽃대가 또 올라오는 것 같죠? 저기. 예. 이렇게 해서 튼실하고 잎도 아주 괜찮습니다. 이 정도 되고요. 제오스. 어, 요것도 칠만 원 했었는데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에. 자, 제오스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할인합니다. 만 원. 제오스 육만 원에 드리겠어요. 자, 너무 예쁘죠? 네. 자, 구정 특가예요. 요번 주는 날이 푸께서 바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명절 다음 주에는 이제 명절 물량 때문에 배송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요번 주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날도 따뜻하고 그래서 바로 주문 들어오면 어, 내일이라도 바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제오스 어, 칠만 원 올렸었는데 요거 만 원 할인해서 구정 특가예요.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네. 자, 이렇게 돼서 또 꽃이 다 됐으면 빠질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려요. 여기 어느 정도 됐는지 이제 그러면 이제 새 꽃이 올라오면 새 꽃을 보시면 돼요. 최대한 이제 안 빠지게 보내지만 어, 핀지 오래된 아이는 그냥 건드리면 빠져요. 근데 모르겠어요. 얘가 어느 정도 더 있어줄지. 자, 그리고 어, 십구 번. 자, 십구 번도 제우스 하나 더 올려드려요. 십구 번도. 자, 제우스가 두 개입니다. 요 아이도 좋아요. 자, 이렇게 제우스 꽃이 요거는 이제 피는 중이에요. 피고 있어요, 얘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두 개가 됐죠? 얘도 더 활짝 필 거예요. 제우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잎도 여기 안에 꽃대도 나오고 있네요. 꽃대 두 개 나오, 물려 있네요. 꽃대 두 개. 여기 하나 있고 저 뒤에도 보이죠? 예, 여기. 그래서 제우스 요것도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제우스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제우스 꽃 너무 멋집니다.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자, 종이컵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제오스 요 정도 됩니다. 자, 요 옆에 열여덟 번 제우스랑 두 개 있습니다. 얘랑 얘는 십팔 번이고요. 얘는 십구 번이에요. 자, 둘 다 괜찮습니다. 자, 두 개 있었고요. 제오스. 이렇게. 예. 얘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아이 됐죠? 제오스 됐고요. 다음은 어, 드미트리스 변이 어, 요거. 자, 다음은 뒤로 갈게요. 자, 요건 이십 번이고요. 드미트리스 변이에요. 얘는 이제 꽃이 피고 있는 중이고, 음, 더 필 거예요. 활짝 피면 제우스 꽃처럼 활짝 피면 이것도 동그랗게 안에 하얗게 보여요. 이제 여기 더 필 거예요. 얘는 드미트리스 변이가 온 아이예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어, 드미트리스 변이. 아, 변이는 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여기 보라색이죠? 보라색으로 다 나와요. 이렇게. 예. 드미트리스 변이가 온 아이예요. 이건 보라색으로 피고요. 드미트리스 이제 원종이 약간 안에 하얗게 피죠. 비교해 드릴게요. 이십 번이고 얘는 변이가 온 아이예요. 이십 번이고 어, 잎은 어, 요 안에 새 잎이 나오고 뒤에 한 잎은 있고, 여기는 어, 이렇게 갈색으로 살짝 이렇게 됐어요. 요거는 살짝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깨끗해요. 제가 자르려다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가 있기 때문에 다듬는 거예요. 잎을. 이렇게 잘 자라야지만 끝에 살짝씩 이렇게 턱잎이 약간씩 져요. 이렇게 드미트리스 변이 어, 요거 칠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칠만 원. 드리, 드미트리스 변이 칠만 원. 어쩜 꽃이 이렇게 필까요? 네. 자, 요거는 꽃이 당분간은 어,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네, 종이컵 비교할게요. 자, 요 정도 사이즈예요. 종이컵 비교해 보세요. 전체 사이즈 요 정도 되는 아이. 자, 그래서 요 아이 어, 이십 번이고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 번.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이십일 번 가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자, 요 아이예요. 변이와 원종 차이예요. 얘는 변이가 온 아이는 보라색이 진하고 원종은 이렇게 안에가 음, 하얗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원종, 드미트리스 원종. 예, 이런 아이. 꽃 좀 보세요. 엄청나죠? 아, 너무 예뻐요. 꽃이 세상에 이렇게 됐어요. 이 잎에서 이렇게 튼실한 꽃이 핀다는 게 신기하죠?
여기 한 잎에서, 그리고 여기 또 새 잎이 나오고 있죠. 이제 새 잎이 자라면서 또 꽃대가 거기도 물릴 거예요. 새 잎에서도 조금 이제 새 꽃대는 기다려야 되겠죠. 요거 이제 보시고, 여기 잎이 이렇게 살짝 됐네요. 어, 뜯긴 자국처럼. 자, 드미트리스 원종입니다. 원종인데 꽃이 아주 정말 멋지고 어, 튼실합니다. 원종. 가격은 같습니다. 어, 칠만 원에 드립니다. 칠만 원. 자, 제오스 대놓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꽃 흔들리지 않는 상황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드미트리스 원종 꽃이에요. 너무 멋지죠? 네. 자, 요런 아이. 자, 됐죠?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모든 소개를 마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몇 가지 보시고, 어, 스트렙토카르프스 예쁜 꽃들, 예, 너무 아름답죠? 예, 이런 아이들. 자, 소개 마쳤습니다. 여러분, 예, 이제 봄이 곧 오겠지요. 조금만 버티면. 예, 모두 모두 잘 지내시고요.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메아리였습니다.